그리고 국민 여러분, 해외에 계신 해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말 대한민국 이런 체제에서 정말 잠 못 이루고 얼마나 힘드신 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오늘 6.25 북한의 남침, 모택동과 스탈린의 지원을 받아가지고 대한민국을 남침했던 날 70년이 지났습니다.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돌아가신 순국 선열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고개 숙여 명복을 빕니다. 특히 오늘 국립현충원에 왔는데 얼마 전에 백선엽 장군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백선엽 장군께서는 1920년생으로서 현재 백수가 되십니다. 금년 1월 달에 입원을 하셔가지고 5월 달에는, 지난달 5월에는 거의 의식도 없이 대화도 할 수 없고 그야말로 외부 중국 우한 폐렴으로 외부 면회도 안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이분께서는 6.25 당시에 북한의 기습 남침에서 대한민국의 통전당으로서 마지막 부산 대구를 함락하는 이런 단계에서 낙동강 전선에서 다부동 전투에서 그 당시에 미 8군 사령관 워커 장군, 그해야 미 1군단 작전 통제를 받으면서 한국군 1사단과 미국의 제27 연대장 한 마이클 해리스 육군 대령, 이분은 나중에 승진이 되어서 유엔군 사령관으로서 재임을 했습니다. 이와 같이 다부동에서 한미연합작전 성공으로서 이 지역을 지켰고, 동부 지역에서는 당시에 3사단장 하신 이종찬 전 육군 총장하셨죠. 이번에 포항 형산강 전투에서 승리를 해가지고 그야말로 낙동강을 지키고 대한민국을 지켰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면적이 한 10만 평이 되는데 평수로 따지면 한 300억 평 이상이 되죠. 310억 평 정도 되는데 그야말로 이 310억 평을 지킨 장군들입니다. 물론 당시에 맥아더 장군의 9.18 수복작전 다 합쳐서 대한민국을 지켰는데 그야말로 이 현충원에 몇 평 안 되는 이곳에 우리 백선엽 장군 300억 평을 지킨 백선엽 장군의 안장을 거부하고 있다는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해동포 여러분, 이것을 듣고 있을 수 있습니까? 여기에 계신 우리 공화당 여러분들, 진실만 외쳐왔던 우리 공화당입니다. 우리는 오늘 현충 70주년 6.25 사변을 기념하면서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위해서 자유대한민국 역사와 체제를 지키기 위해서 한미동맹을 강화하고 우리의 스스로의 능력을 강화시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정신적인 요소에서 더욱 강화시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역사와 체제와 이념에서 잘 교육시키고 이겨서 그야말로 승리를 할 수 있는 정신력, 그게 물론 스스로의 우리의 무기라든가 능력을 갖추고 한미동맹을 더욱 강화해야 된다는 것이 우리들의 목표고 대한민국을 지키는 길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